안녕하십니까? 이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함께 사역의 꿈을 꾸게 되어서 참으로 행복합니다. 오늘 이 교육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 건강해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교회를 세우는 행복한 집사라는 주제를 갖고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집사는 교회의 매우 중요한 영역을 담당하는 귀한 직분입니다. 오늘 현대사회에 특별히 재림교회에 있어서 집사라는 직분은 매우 중요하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 장로님들의 그룹이나 목사님들의 그룹보다도 사실 우리 집사님들의 그룹은 훨씬 더 광범위하고 많은 수가 이 그룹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중요한 허리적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더 건강해지고 교회가 더 힘을 얻기 위해선 우리 집사님들의 사역과 가치가 더 명확해질수록 오늘 우리는 이 교회의 희망을 분명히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교회를 세우는 행복한 집사라는 타이틀을 갖고 오늘 우리들은 어떠한 집사의 삶을 살아야 할지, 또 오늘 주님께서 원하시는 집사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준비되는 사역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는 그 의미에서 첫 번째 과로 집사의 역할 모델, 즉 예수 그리스도와 섬김 사역이라는 주제를 갖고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한 이야기를 좀 드려드리고 싶습니다. 70대의 할머니 한 분이 유럽 여행을 다녀오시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효도 여행을 보내드린 것입니다. 공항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돌아오는 길에 아들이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좋은 곳 많이 보셨어요? 여행 즐거우셨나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근데 어머니의 답변이 의외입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깃발만 보고 왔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예, 이유를 좀 들여다봤더니 그런 것입니다. 여행을 유럽으로 가셨는데 가이드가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 할머니들, 우리가 유럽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는요, 잃어버리면 찾기가 어렵습니다. 정말 어려울 수 있으니까 특별히 영어 하기 힘드시죠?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이 깃발만 꼭 보고 따라오셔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 덕분에 우리 할머니께서는 이 가이드가 들고 있는 깃발만을 보고 쫓아간 것입니다.
에펠탑에 가서도요, 무엇만 보아요? 예, 깃발만 본 것입니다. 맛있는 음식점에 가도 혹시 깃발을 놓칠까 봐 안절부절한 마음으로 그 시간을 보내신 것이죠. 그리고 공항에 돌아와서 그제서야 비로소 자신이 보고 싶은 것을 보고 그 삶을 누리는 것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사실 별 이야기 아닐 수 있지만 오늘 우리는 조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집사라는 이 직분, 오늘 이 집사라는 하나님께서 귀한 이 사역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는 분명한 목적이 있죠. 그리고 그 목적을 통하여 오늘 우리의 삶이 더 건강하고 아름다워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집사라는 직분, 오늘 집사라는 이 사역에 대한 이슈와 이 주제를 다룰 때는 오늘 우리가 그저 깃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그 깃발 아래 오늘 우리들을 모으게 하시고 또 오늘 우리가 그 여행길에 있는 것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어떻게 쓰임받을 것인가에 대하여 우린 조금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첫 번째로 다루고 싶은 것은 예수님께서 어떠한 삶을 우리 앞에 보여주셨고 오늘 집사의 직분과 연결되어지는 예수님의 삶의 정신은 무엇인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로 저는 어느 다음과 같은 내용의 이야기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대부분은 그의 제자들을 양육하고 훈련시키며 병자를 고치는 데 할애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셨던 사역의 모습에 대하여 성경은 여러 각도로 우리들에게 펼쳐 보여줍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전에 읽었던 내용을 기초하여 좀 살펴보자면 사도행전 1장에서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여기 분명히 오늘 누가는 이렇게 전해줍니다. 예수님의 삶, 예수님께서 오늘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두 가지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죠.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보여줍니다. 행하셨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모본을 따른다는 의미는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가르치심으로 끝나신 게 아니라 삶으로 그것을 실천하셨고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엘렌 화이트의 글 가운데 다음과 같은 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봉사 기간 동안에 설교하는 것보다 병자를 치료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바치셨다.
그분의 이적은 그분께서 멸망시키기 위하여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당신의 말씀의 진실성을 입증하셨다. 아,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단순히 오늘 우리의 삶이 멸망받을 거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하기 위하여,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 앞에 보여주신 거죠. 그 일을 위하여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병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회복의 역사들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잘 이 부분을 좀 기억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다시 첫 번째 우리의 주제로 좀 돌아오면 분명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제자들을 양육하시고 훈련하셨죠. 그리고 또한 더불어 병자들을 고치시는 사역, 그 일에 대하여 예수님은 귀한 삶의 시간들을 이 땅에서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오늘 왜 이런 주제들을 이렇게 강조하는가? 두 번째 질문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좀 더 분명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에서 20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고자 하신 중요한 교훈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70인이 기뻐 돌아와 가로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 여기 참 중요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집사에 대한 의미를 좀 찾아보죠. 그러나 그 집사의 의미는 예수님의 삶 가운데 분명히 담겨 있을 거라는 확신 속에 우리는 성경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가르치셨고 행하셨습니다. 그 행하신 것은 병자를 고치시는 사역이고 오늘 그들에게 구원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드러내 보여주시는 사역이었죠. 근데 이 사역들이 오늘 우리에게 또한 우리도 역시 그 일에 동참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사역들을 오늘 70인의 선교 여행들을 통하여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70명의 제자들이 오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하여 각 마을들로 향하였습니다. 그 마을에서 만나는 많은 이들에게 오늘 그들의 삶이 구원받을 수 있고 오늘 구원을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 보여주었죠. 그런데 오늘 그 보여준 상황들에 대하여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오늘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교육에 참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매우 중요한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권능을 주시고 치료의 역사에 동참하시게 하시고 오늘 여러 병든 자들과 아픈 자들의 삶을 구원의 역사로 옮기시는 일에 오늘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러한 사역을 통하여 우리가 기뻐할 이유는 오늘 그것이 일어나는 하나의 권능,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능력을 내가 쓰고 있다는 사실로 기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사실입니다. 집사의 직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축복들, 그 축복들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가 펼쳐지는 그 일들을 경험할 때 오늘 내가 그 힘을 가지고 있고 그 힘을 내가 마치 사용하는 것처럼 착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오늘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 오늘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고 있다는 사실, 오늘 우리가 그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하여 오늘 누가복음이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하늘에 우리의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그 확신을 갖는 것, 그것으로 기뻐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번 질문에 대하여 오늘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0장 17절과 20절에서 얻게 되는 중요한 교훈은 오늘 우리가 권력을 사랑할 때는 오히려 우리를 파괴하는 위험 속에 빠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권능을 허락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에 허락하신 것처럼 너희는 권능을 받고 라고 주님은 말씀하시죠. 이 권능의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 임하는 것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 권능은 나의 필요를 위하여 혹은 나의 드러남을 위하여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그것에 도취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직분을 받고 오늘 주님 앞에서 우리가 귀한 쓰임을 받는 것은 오직 그 구원의 역사에 우리가 동참하고 있고 그 구원의 역사에 함께 쓰임 받는 것으로 기뻐하는 일, 오늘 하늘에 오늘 우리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는 일, 그것으로 기뻐하는 저와 오늘 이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다시 강조하지만 오늘 우리에게 권능, 권력이라는 것을 오늘 자기적인 이익을 위하여 사용할 때는 오히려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더 슬퍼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왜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강조하는가? 오늘 현대의 많은 사람들은 교회 안에 갖고 있는 직분을 마치 자신의 무엇을 드러내거나 오늘 무엇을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위험 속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직분을 감당하는 일에 있어서 오늘 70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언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오늘 이와 똑같은 기별에 대한 유의성을 간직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러한 부분에 대하여 시대의 소망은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십니다. 그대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잃지 않도록 능력을 소유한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라. 능력을 소유한 것으로 인하여 뭐 하지 말라고요? 기뻐하지 말라. 그 다음에 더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만에 빠져 그대의 주님의 정신과 힘으로 일하는 대신에 그대 자신의 힘으로 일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이기심은 일의 성공이 어느 정도라도 따르면 명성을 높이려고 한다. 예, 오늘 우리들은 사실 죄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는 일에 너무 익숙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권능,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을 마치 나의 힘인 것처럼 착각하게 될 때 오늘 우리는 이기심에 빠지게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그대 자신의 힘으로 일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오늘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일하는 그러한 우를 범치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힘으로 일하려고 할 때 사실 오늘 우리는 쉽게 지치고 오늘 우리는 금방 낙심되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온전히 능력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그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 그것을 꼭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창세기 11장에 있는 말씀을 또한 좀 언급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11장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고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것입니다. 오늘 집사라는 직분 속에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우리의 이름이 감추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집사라고 불려질 때는 사실 그 집사라는 그 직분 앞에 이루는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집사라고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그 존재성이 더 부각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이름을 높이는 어리석은 일, 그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잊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집사라는 귀한 직분 속에 오늘 우리의 이름은 감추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들을 우리의 삶에서 꼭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하시고 오늘 우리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펼쳐주셨죠. 그런데 그렇게 오신 목적에 대하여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목적에 대하여 성경은 다음과 같이 진술해 줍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 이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뭐 하시기 위해서요? 섬기려 오셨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오늘 어디까지 섬기시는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오늘 우리들을 섬기시게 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아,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오늘 예수님의 삶은 분명 이 땅에 섬기는 자의 삶의 모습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직분을 얻었다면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죠. 오늘 우리는 섬김을 받는 대상이 아니라 누군가를 섬기기 위하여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다섯 번째 질문에 오늘 우리는 이러한 답변을 찾게 됩니다. 예수님의 평생의 사명은 자신을 위하기보다는 섬기며 희생하는 것이었다. 이것이 그분의 사역의 모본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사역의 모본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섬기며 희생하셨다는 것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가르치시고 행하셨죠. 주님은 오늘 병자들을 만나시고 그들에게 용기와 구원의 역사들의 징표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러한 역사들의 오늘 하나님이 가지셨던 정신은 무엇인가? 그들을 섬기기 위하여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집사란 이 단어의 의미를 조금 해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에서 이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 뜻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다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죠. 다른 사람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시중드는 사람. 오늘 그 당시의 표현을 좀 빌리자면 한 단어로 종이란 뜻입니다. 오늘 그를 위하여 섬기는 삶의 모습, 오늘 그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들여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 그러한 종의 모습을 이 앞에 펼쳐주는 단어가 바로 디아코노스, 집사라는 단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예수의 제자들은 그분의 이름으로 봉사의 일을 해야 한다. 디아코노스라는 명칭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단어를 특별한 의미에서 오늘 누구에게 사용하고 있는가 하면 교회 지도자들에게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아, 참 놀라운 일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의도적으로 오늘 이 표현을 우리 앞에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교회 지도자들이라면 어떻게 보면 권위의 상징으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들이 갖고 있는 뭔가 직분에 대한 의미에 대하여 오해를 가질 수 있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의도적으로 우리 앞에 새로운 각도에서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빌립보서 1장 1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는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한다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오늘 자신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죠. 오늘 우리는 바울과 같은 마음을 꼭 가져야 합니다. 디모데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 직분을 갖고 오늘 어떠한 리더십을 우리가 발휘할 때는 사실 우리의 마음속에는 철저히 예수님의 모델을 우리의 삶에 간직해야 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삶의 모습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의 모습, 섬기기 위한 모습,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예수님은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음과 같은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은 뛰어난 집사의 사역이었다는 것이죠. 오늘 집사라는 단어 다시 한번 기억하시죠. 디아코노스, 이 단어는 바로 섬기는 자, 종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와 같이 그분께서는 모본을 오늘날의 집사들뿐만 아니라 오늘 누구들에게도요, 모든 신자들에게도 오늘 우리를 위하여 보여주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떠한 사람보다 오늘 집사라는 그 단어의 의미를 삶으로 충분히 보여주셨던 아름다운 삶의 모습을 간직하고 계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 집사라는 직분의 단어를 떠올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꼭 떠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아름다운 모델을, 그 섬김의 사역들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음과 같은 또한 문장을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의 종으로서의 사역은 남녀 집사들의 사역을 위한 신학적 기초를 제공한다. 아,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종으로서의 사역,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이 교회 안에 몸담고 있는 직분을 맡은 남녀 집사들을 위한 사역에 오늘 신학적으로, 오늘 성서적으로 뒤흔들 수 없는 매우 중요한 기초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10번째 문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남녀 집사들이 예수님의 모본을 따를 때 그들은 교인들을 봉사의 삶으로 인도하게 될 것이다. 아, 참 아름답죠. 오늘 우리는 한 문장으로 결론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남녀 집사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그 직분을 부여받은 오늘 이 집사들이 예수님의 모본을 뭐 할 때요? 따를 때 그들은 교인들을 봉사의 삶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펼치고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받은 그 은사를 따라 오늘 주님 앞에서 섬기는 자세로 살아갈 때 오늘 그 삶은 또 다른 삶의 섬기는 역사들을 만들어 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그 모본을 따라 오늘도 우리가 이 집사의 이 단어 속에 담겨있는 귀중한 삶의 의미들을 잊지 마시고 오늘 그 직분들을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으로 감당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게 아니라 섬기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 집사라는 직분은 분명 누군가에게 봉사의 삶으로 섬기기 위한 귀한 직분임을 꼭 기억하시고 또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교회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1강의 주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